이번 강의에서는 씨에스에스, JavaScript 이미지 다루는 법을 배워보겠습니다. Rails에서는 이런 파일들을 asset이라고 부릅니다. 그 앱에 있는 asset 폴더에서 전부 관리가 되고 있고요. 이미지는 이미지 폴더에 JavaScript 그리고 stylesheet 각각의 폴더에 넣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씨에스에스 대신 에스씨에스에스라는 걸 Rails에서 기본으로 지원하고 있고, 또 JavaScript 대신 CoffeeScript라는 걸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둘의 특징은 기존의 씨에스에스를 좀 더 구조적으로 쉽게 짤 수 있는 게 에스씨에스에스인 거고요. 그리고 JavaScript도 마찬가지로 좀 더 간단한 코드로 작성할 수 있게 지원을 해주는 게 CoffeeScript입니다. 그래서 먼저 간단하게 한번 이 에스씨에스에스 작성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home 에스씨에스에스를 열어서 일단 이쪽에 씨에스에스 코드를 작성해도 전혀 문제없이 다 적용이 된다는 걸 아실 수 있는데요. 한번 에스씨에스에스 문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씨에스에스에선 변수를 사용할 수 없는데 에스씨에스에스에선 그걸 사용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변수를 선언할 땐 달러 표시에 font color를 작성해주고 그리고 red라는 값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에이치 원 태그에 대해서 스타일을 먹일 때 여기서부터는 씨에스에스 코드죠. 폰트의 컬러는 보통 red라고 작성을 했는데 여기에 font color라는 변수로 red를 만들었었기 때문에 그 변수명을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씨에스에스에 기본 제공하는 건 아니고요. 에스씨에스에스만 작동을 하는 건데, 이렇게 해두면 나중에 편한 게 뭐냐면 이 red라는 font color라는 변수를 각각 써두면 나중에 blue로 바꾸고 싶을 때 간단히 red 대신 blue로 하게 되면 이 밑에다 작성한 수많은 코드에 달러 표시 font color를 썼던 모든 것들이 blue로 바뀌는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은 간단해서 굳이 왜 변수를 쓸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이게 수천 줄에 걸쳐서 씨에스에스가 작성이 되고 이 font color라는 변수를 한 백여 곳에 썼다면 이 red를 blue로 바꾸는 것만으로 그 백여 곳을 전부 수정할 필요가 없게 되는 거죠. 이 상태에서 미리 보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에이치 원 태그로 작성되었던 Hello World가 빨간색으로 바뀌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얘를 새 탭으로 열고요. 이건 일단 닫고 확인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 이 상태에서 개발자 도구로 열려면, 열어보려면 항상 새 탭을 열어야 되고요. 도구 더보기에서 개발자 도구를 열고 네트워크에 보시고 새로 고침을 하시면은 여기에 home 점 self하고 이상한 문자가 있고 씨에스에스인 파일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방금 작성했던 코드가 이렇게 나오고 있죠. 아까 작성했던 에스씨에스에스가 이러한 씨에스에스로 변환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여기 붙은 이상한 문자들인데요. 이건 사람의 지문과 같다 해서 fingerprint라고 합니다. 이 fingerprint가 하는 역할이 뭐냐면 소스 코드가 바뀌면 바뀔 때마다 여기에 찍히는 이상한 문자들이 값이 조금씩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은 브라우저에 기본적으로 caching이라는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파일명이 똑같은 asset 파일들은 전부 같은 그 내용으로 인식을 해서 서버로부터 다운로드 받아오지 않고 이 브라우저에 저장돼 있던 caching된 그 파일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개발할 때 서버에 아무리 내용을 수정해도 브라우저에서 봤을 때 caching되는 설정이 켜져 있다면 업데이트가 안 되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 또 캐시를 따로 삭제해주고 다시 확인해보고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 이런 fingerprint가 붙게 되면 파일명 자체가 바뀌는 거기 때문에 브라우저에선 caching을 하지 않고 다른 파일이다 생각해서 무조건 서버로부터 받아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fingerprint라는 개념이 들어가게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에 보시면 파일이 굉장히 여러 개가 계속 컨트롤러 생성할 때마다 조금씩 더 생성이 되겠죠. 이것들이 어, 실제 서비스 할 때는 굉장히 불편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서버에서 파일이 많으면 많을수록 속도가 점점 느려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용량이 큰 십 메가짜리를 한 번에 받아오는 것과 일 메가짜리 열 개를 받아오는 걸 비교하면 그 일 메가짜리 열 개 받아오는 게 훨씬 느려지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서버에다 요청을 계속 여러 번 보내야 되기 때문에 그 응답받는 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실제 서비스 올릴 때는 지금 이 여러 개로 나누어져 있는 asset 파일들이 하나의 씨에스에스 파일로 합쳐지고, 그리고 자바스크립트 파일도 하나의 하-, 파일로 합쳐지게 됩니다. 이건 production 환경이라는 곳에서 별도의 명령어와 세팅을 약간 변경해 줘야 작동을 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그건 수업 마지막에 뭐 아마존 서비스에 런칭하게 할 때 더 자세하게 다뤄보게 될 겁니다. 그 노트에는 실제 production 환경에서 어떻게 그게 바뀌고 있는지 이미지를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이번엔 이미지 넣는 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hello world 에이치티엠엘 열어주고요. 그리고 이미지 파일을 이 asset의 이미지 폴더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pig라는 이미지를 그대로 드래그해서 이미지에 넣게 되면 업로드가 됩니다. 그래서 pig 점 피엔지라고 들어갔죠. 이 pig 사진을 ERB 파일인 contact에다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이알비로 끝나는 파일에 넣으셔야 됩니다. 퍼센트는 루비 코드를 써야 되기 때문이죠. 여기에 이미지 태그 pig 점 피엔지 라고 써주겠습니다. 그 다음 저장을 하고 slash contact로 들어가시면 돼지 사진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이제 이미지 태그라는 helper고요. Helper는 결국 HTML, HTML 내용으로 변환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에서 wrapper에 들어가 보시면 이 이미지 태그 helper 썼던 게 이미지 에스알씨라는 에이치티엠엘로 HTML 태그로 변환이 됐고요. 여기에 이미지의 경로가 장황하게 붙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러한 helper가 레이아웃에도 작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stylesheet link 태그라는 것도 하나의 helper고 JavaScript include 태그도 helper입니다. CSRF meta tags도 helper고요. 이게 실제로 어떻게 반영이 되어 있냐면 header를 열어보시면 link stylesheet라고 되어 있는 이 home과 application 이 stylesheet는 여기 stylesheet link 태그에서 나온 거고 JavaScript include 태그에서 나온 것들은 이 아래쪽에 JavaScript, jQuery, 뭐 jQuery UJS 이런 것들이 쭉 들어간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meta 태그 CSRF meta tags라는 helper는 이 밑에 CSRF params라는 이 meta 태그들 두 개를 생성을 해준 겁니다. 그러면 이번엔 manifest에 대해서 이해를 해보겠습니다. 프로젝트를 가장 처음 생성을 하면 JavaScript asset엔 application JS 파일이 하나 있었을 거고요. 그리고 stylesheet엔 application 씨에스에스가 기본으로 있었을 것입니다. 이 내용들은 기본적인 그냥 주석이고요. 설명이 나온 거고 여기에 는 require tree 점 그리고 require self 이 두 가지의 내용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중요한 코드인데요. require tree 점이라는 거는 이 application 씨에스에스의 주변에 있는 파일들을 전부 불러온다라는, 이쪽으로 불러온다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require self는 이 파일 자기 자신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실제 precompile 될 때 위쪽에 먼저 주변에 있는 파일들을 다 불러오고 그리고 자기 자신의 작성된 이 밑에 이제 작성될 코드가 바로 그 밑에 이어서 붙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JavaScript 어플리케이션 제이에스에도 똑같이 작동이 되고요. 아까 이 에이치티엠엘을 직접 보셨을 때 jQuery가 우린 쓰지 않았는데 이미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그건 여기에 require jQuery, require UJS, 그리고 turbolink, 그리고 tree하고 점에서 주변 거, cable JS 이런 걸 다 불러와서 저렇게 완성이 된 겁니다. 이런 것들을 이런 require 어쩌고 이런 문, 그 코드들을 전부 directive라고 하고요. 위에서부터 순차적으로 적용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번 직접 씨에스에스를 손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씨에스에스에다가 그 기본적인 스타일들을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트에 있는 걸 복사해서 붙여넣고요. 그리고 코드 익히실 분들은 직접 손으로 하나하나 타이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멈춰놓고 타이핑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장한 다음에 새로 고침을 하게 되면 약간 바뀐 걸 보셨죠? 여백도 바뀌고 그리고 링크에 붙어있던 파란색도 없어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셀프에 들어가는 부분이 이제 이 아래쪽 코드가 됐을 거고요. 이 위쪽에 require tree라고 들어올 곳에 현재는 home 에스씨에스에스 혼자만 있죠. 여기에다가 이제 노트에 있는 우리가 미리 디자인해 둔 코드를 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빨간 글씨는 없애도록 하고요. 그대로 붙여넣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노트에 있는 코드를 복사해 와서 넣으셔도 되고 이 영상을 잠깐 정지해 놓고 복사하셔도 됩니다. 여기까지 했으면 새로 고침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메뉴가 나눠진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header를 직접 디자인해서 붙였습니다. 이 코드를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자면 일단 에스씨에스에스 문법으로 작성이 됐고요. header background color라는 변수에 색상 코드, 그리고 hover했을 때 색상 코드를 넣었고 header의 높이도 변수로 일단은 지정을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디가 global header인 거기 division에는 일단 display fixed를 해서 내리더라도 고정이 되게끔, 지금 이게 짧아서 내려오지 않는데요. 내리더라도 고정이 되게끔 해놨고요. <clears throat> display fixed라는 건 여기 화면에 일단 고정됐다는 걸 의미하고요. 그 다음 width를 백 퍼센트, 그리고 height는 위에 변수로 입력을 했고, 그리고 top과 left 위치를 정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점 로고라고 쓰게 되는데요. 실제로 씨에스에스에서는 이렇게 반영이 되는 겁니다. 샵하고 global header 그 속에 로고가 있는 것이라는 코드랑 같은 겁니다. 그냥 속에 한 번 더 넣어주면 씨에스에스로는 이런 코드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 display inline block, 그리고 높이도 정해졌고요. line height도 저렇게 맞춰주고 메뉴도 마찬가지로 이 global header 속에 있는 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메뉴 속에 li 태그가 있으니까 이렇게 indent로 계속 집어넣어 줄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 이 엔 퍼센트는 li 태그 콜론 hover라는 효과가 있는 겁니다. 실제 씨에스에스로 변형되면 li hover가 되는 겁니다. 이 코드 상위에 있던 점 메뉴, 그리고 메뉴의 상위에 있던 샵 global header, 실제 씨에스에스에서는 이렇게 되겠죠. 지금 씨에스에스를 제대로 공부를 안 하셨다면 반드시 CSS 강좌를 보시고 이 내용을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 에스씨에스에스가 얼마나 좀 더 쉽게 이런 CSS 작성을 도와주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엔 퍼센트로 돌려두고 indent 조정을 해주겠습니다. 새로 고침을 해보면 이 디자인이 그대로 작성이 됐죠. 그러면 이렇게 붙여놓고 네, 이번 시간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